안녕하세요, 위원님들 반갑습니다. 위원님들의 소중한 돈과 시간 아껴드리는 데 최선을 다하는 대출총리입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제 블로그와 함께 보도록 할게요. 금리상한형 주담대 급증 기사 공유. 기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리 급등하자 금리상한형 주담대 가입 급증. 본격적인 금리 상승기에 접어들면서 금리 상승 리스크 완화형 금리상한형 주담대 상품 가입자가 급속도로 늘고 있다. 최근 두 달 가까이 가입한 건수가 지난 1년간 가입 건수의 5배에 달할 정도로 금리상한형 주담대 상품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14일 오늘이죠. 은행권에 따르면 KB 5대 은행의 금리상한형 주담대 가입 건수는 지난 7월 15일부터 8일까지 522건으로 집계됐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잇따라 인상하면서 시중금리가 급등하고 있는 가운데 금융당국과 금융권이 최근 금리상한형 주담대 상품 혜택을 늘리는 일부 개편한 영향으로 보인다. 금리상한형 주담대는 금융당국이 본격적인 금리 상승기에 대비해 대출자들의 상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시중은행을 통해 내놓은 금융상품이다. 시장금리가 아무리 올라도 금리갱신 시점에 가입자에게 새로 적용되는 금리를 직전 금리 대비 연간 0.75포인트에서 5년간 2%포인트 이내로 제한한 것이다. 앞서 이 상품은 지난 19년 초에도 출시되었으나 당시 금리가 상승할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오히려 금리가 하락하면서 수요가 저조해 결국 상품 취급이 중단된 바 있다. 지난해 7월 재출시했을 때도 시장의 관심은 크지 않았다. 보통 대출자들이 당장 이자 부담을 줄이기 위해 가장 낮은 금리를 선택하려는 경향이 짙은데 이 상품은 은행이 져야 하는 위험 부담을 고려해 소비자들에게 연 0.15에서 2%의 가산금리를 가입비용 명목으로 추가로 붙였기 때문이다. 지난해 7월 상품이 출시된 지 1년 만인 올해 7월 14일까지만 해도 금리상한형 주담대 상품 가입 실적은 115건에 불과했다. 이에 금융당국은 당초 지난 15일까지만 판매하려 했던 금리 상한형 상품 판매 기간을 연장하면서 동시에 그간 가입을 망설이게 하는 걸림돌이 되었던 가입 비용과 금리 상승 제한폭을 더 낮췄다. 최근 금리 급등 상황을 감안해 더 많은 차주들이 가입할 수 있도록 한 것이다. 은행권에서는 고금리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데다 가산금리를 한시적으로 면제 또는 낮춰주고 있어 앞으로도 가입자들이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금융권에 따르면 5대 은행 전날 기준 주담대 고정혼합금리는 4.33에서 6.32, 변동금리는 4.06에서 6.32로 6% 중반대를 나타내고 있다. 이런 가운데 오늘 15일 코픽스는 3%를 넘어설 것 전망이어서 조만간 은행의 변동형 주담대 금리 상한은 6% 후반에 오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어마어마하죠. 변동형 주담대의 기준금리로 사용되는 코픽스는 지난 7월 신규 취급액 기준 사상 최대 상승폭인 0.52포인트가 올라 2013년 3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인 2.9%를 기록했다. 한국은행 경제통제시스템에 따르면 7월 예금은행 가계대출 잔액 기준 변동금리 비중은 78.4%로 전월보다 0.3포인트 증가했다. 이는 2014년 4월 8년 4개월 만에 가장 큰 비중이다. 시중은행 관계자는 주담대는 대출 금액 자체가 통상 억 단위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0.1포인트 차이에도 민감할 수밖에 없다며 일부 은행은 1년간 보통 가산금리를 면제해 주기로 했고 또 앞으로도 금리가 계속 급격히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당분간 금리상한형 주담대 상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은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기준금리가 오른 그 상황에서 금리 상한폭을 제한하는 말 그대로 금리상한형 주담대 상품이 인기를 끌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주담대를 준비하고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조금 더 주의 깊게 보셔서 선택의 폭이 좀 넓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주담대 포함해서 여러 또 유익한 상품들에 대해서는 틈틈이 좋은 정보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간단히 헤드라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즐거운 수요일 또 활기찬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계획하고 바라시는 모든 일들 잘 이루어지는 또 활기찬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위원님들 화이팅!